하고요. 그리고 요즘 인사가 제일 많은 인사가 뭡니까? 복 많이 받으세요. 그죠? 요즘 만나는 사람마다 복 많이 받으세요가 최고의 인사입니다.
아멘.
그런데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주신 복, 이 복 오늘 잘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야말로 어려운 가운데 시간 가운데서 이렇게 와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아멘.
그런데 오늘 이 복을 잘 받으셔서 하나님부터 축복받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예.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제목은 팔복 선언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그냥 복을 주신 것이 아니라 선언을 했습니다. 팔복 선언. 예, 그래서 오늘 말씀 제목은 팔복 선언입니다. 이 팔복은 선언은 우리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을 복에 대한 선언입니다.
아멘.
예, 이 팔복 선언은 그러면 어디에서 이 말씀을 선언하셨는가 하면은 갈릴리 바다 북쪽에서 약 8km, 약 20리 정도 가게 되면은 하틴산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그 하틴산 정상은 아주 평지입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예수님이 이미 제자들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을 모아놓고 이 팔복을 선언하셨습니다. 이 팔복 선언은 신약 시대에 천국 구원의 계시를 받은 분들, 하늘나라에 갈 계시를 받은 자들이 행해야만 할 이 새 시대의 법입니다. 이 새 시대의 법은 예수님이 직접 그 법을 만들어서 가지고 제정을 해서 발표를 하고 선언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귀한 복 중의 복입니다.
아멘.
그래서 이걸 가지고 팔복 선언이라고 합니다.
아멘.
그런데 이 팔복산은, 팔복산 이 하틴산은 모세의 산, 모세산입니까? 시내산이죠. 이 시내산과 비교를 해서 아주 해도 비교를 해서 늘 우리가 말씀드리는 그런 산입니다. 이 모세의 시내산과 비교를 해서 이 팔복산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런데 이 모세는 12지파들을 이끌고 시내산에 이르렀습니다. 그리고 이 12지파의 많은 사람들을 시내산 밑에서 대기를 시켜놓고 모세는 하나님의 명령을 받들고 시내산까지 올라갔습니다. 혼자서 올라갔습니다. 올라가서 하나님으로부터 계명을 받았죠. 그런데 이 계명, 십계명이라는 계명과 그 율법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았는데 이 계명은 실제로는 우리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에게 하나의 족쇄가 됐습니다. 하나의 올무가 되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계명의 노예가 돼가지고 오히려 우리들의 신앙에 시련을 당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 모세, 이것이 바로 모세의 산인데 반면에 이 하틴산, 팔복의 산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데리고 산에 올라가셨어요. 이 모세의 산은 모세 혼자서 올라갔는데 이 팔복의 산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이 팔복산에 오르셨을 뿐만 아니라 제자들도 같이 올랐고 많은 사람들이 함께 그 팔복산에 올라갔습니다. 올라서서 이 예수님께서 새로운 계명을 선포하신 산이 팔복산이고 바로 하틴산입니다. 그래서 이 계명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였습니다. 그래서 이 산 하틴산은 팔복산, 이 팔복산에서 예수님이 우리들을 올가매었던 그 율법, 우리가 노예가 되었던 그 율법에서도 해방을 시켜주는 선언이 바로 이 팔복의 선언입니다.
아멘.
예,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오늘 이 말씀 들으면은 조금 좀 이상하게 들릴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팔복의 산에서 예수님이 팔복 선언을 함으로 말미암아 그 구약의 모세가 받았던 계명에서부터 그 올무에서부터 해방이 되었습니다.
아멘.
그래서 자유로운 우리라는 하나님의 정말로 자유로운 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런데 이 예전에 모세의 산은 백성들이 오르지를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산은 거룩한 산이라고 해가지고 하나님이 부르지 않는데 그 산에 올라가면 죽임을 당했습니다. 하늘에서 불이 내려서 그 시내 산에 들어온 사람을 죽였어요. 출애굽기 19장 12절에 나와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인해서 모세가 백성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것을 전해드리는 그런 일을 역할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데 팔복의 산은 그게 아니고 제자들이 하나님이 준 예수님과 함께 산에 올랐습니다. 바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 자신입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의 제자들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과 함께 그 산에 올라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직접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들을 뿐만 아니라 또한 하나님 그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새로운 법을 바로 그들에게 선포를 하셨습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님이 제자들과 직접 대면해서 선포하신 그 팔복은 계명과 틀려서 이렇게 이렇게 해야만이 너희가 복을 받는다 하는 그런 조건이 있는 계명이 말씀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 십계명처럼 어떤 얽매이는 것이 아니고 어떤 강령이나 또는 명령에 의해서 제지를 받는 것이 아니고 그저 예수님께서 선언을 하는 그런 복이십니다. 그래서 바로 이 팔복의 산의 복음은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직접 발표하는 선포하는 그런 은혜의 복입니다. 그래서 이 팔복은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성취된 율법의 완성이 선포되는 바로 현장이 그 팔복산입니다. 그래서 그의 십자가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누리게 되는 은혜의 시작이 바로 이 팔복산에서부터 시작, 팔복의 복음으로부터 선언부터 시작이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이 팔복의 선언이 그렇게 큰 하나님의 사랑이요, 하나님의 은혜인라는 것을 우리가 확실히 깨닫지를 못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팔복의 선언이 이렇게 귀하고 이렇게 은혜로운 것이라는 것이 아마 깨닫지 못하고 무언가 오늘 새로운 말씀이라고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시작으로 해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엄청난 대가를 치루었지요. 바로 이것을 시점으로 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들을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서 십자가 위에서 돌아가셨습니다. 바로 구원의 그 하나님이 바로 여기서부터 팔복산에서 팔복의 복음을 전하면서 시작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런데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이 사랑과 은혜에 대해서 깊이 깨닫지를 못합니다. 그렇지만은 하나님께서는 그거 상관하지 아니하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선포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인해서 이미 복을 받은 사람들이고 구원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 인생의 복은 예수를 믿는 그 순간부터 시작되었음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아멘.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의 행위와 의지와는 전혀 상관이 없이 선포된 것이 바로 이 팔복의 선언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십자가의 구원이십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사실 이 하나님의 사랑을 온전히 깨닫는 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깨닫는 자만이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준비해 주신 그 복을 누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팔복은 어떤 그 조건이 아니고 그냥 바로 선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에게 하신 복의 선언이 바로 이 팔복입니다. 그래서 팔복을 우리가 이 모세의 율법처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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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야지만 하나님의 복을 주시는 것으로 생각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잘못 생각하게 되면은 그 이유로 말미암아 우리는 복을 받기 위해서 심령이 가난해지고, 오늘 이 팔복에 있는 것처럼 복을 받기 위해서 애통하는 자가 되고, 또 복을 받기 위해서 온유한 자가 되기 위해서 우리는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되고 애통하고 이렇게 온유한 자가 되기 위해서 노력한다는 거 생각하는 분이 있습니다.
아멘.
그러나 그런 것은 하나의 조건에 불과하고 그렇지 않다는 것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팔복에 있는 복의 어원은, 이 팔복에 있는 원은 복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조건이 없는 선언입니다.
아멘.
그래서 이 팔복의 성경의 의미는 혹시 우리가 생각하는 그 조건에 해당되는 복이 아닌 정반대의 뜻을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팔복의 복이라고 하는 것은 마카리오이라 하는데, 마카리오이라고 하는 것인데, 마카리오이라는 이 복은 너희들에게 이미 복을 받았다.
아멘.
이런 복이라는 것입니다. 이 팔복의 복은 앞으로 어떻게 어떻게 해야만 해서 복을 받는 것이 아니고 너희는 이미 복을 받은 자다.
아멘.
이런 의미를 가진 것이 바로 이 팔복의 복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이 복을 설명할 때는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이 복을 사랑하는 자기의 백성들에게, 오늘 이렇게 오신 여러분들에게 바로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서는 미소를 띄우시면서 너희는 이미 복을 다 받았어.
아멘.
받은 자들이다. 이런 의미를 지는 것이 이 팔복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이 팔복이라는 것은 신자가 이렇게 이렇게 살아야 한다는 어떤 윤리 강령 혹은 조건이나 명령이 아니라 신자의 상태를 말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김수하 목사님 오늘 참 아름다워요.
아멘.
이 아름답다는 것은 이렇게 보고서는 오늘 정말 아름다워, 아주 예뻐. 이건 하나의 감탄사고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자녀 여러분들에게 여러분 오늘 참 복이 있습니다. 복되도다. 복스럽습니다. 이게 바로 팔복의 선언의 복이라는 겁니다.
아멘.
하나님이 오늘 여러분들을 보시고 정말 복스럽습니다.
아멘.
아멘.
이게 바로 팔복의 선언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이 원어의 의미를 맞게 팔복을 번역한다면 복이 있도다 심령이 가난한 자요.
아멘. 아멘.
복이 있도다 애통하는 자요.
아멘.
복이 있도다 온유한 자요.
아멘.
반대로 심령이 가난한 자야만이 복이 있도다. 그거는 전혀 틀린 겁니다. 그건 조건이에요. 그러나 이 팔복에서 말하는 이 복은 조건이 아니고 선언입니다. 복이 있도다. 심령이 가난한 자요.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바로 이 팔복은 하나님이 우리를 보시는 바로 그 눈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보시면서 너무 사랑스럽고 귀해서 우리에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 복이 있도다. 복스럽도다. 이게 바로 팔복의 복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그 사랑하는 백성 여러분들을 끌어안으시면서 너희는 이미 복을 받은 자라고 선언하는 것이 바로 팔복의 선언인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사실 이것은 특별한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지금 들어보니까 특별한 것 같지요? 새로운 것 같지요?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에베소서 1장 3절에서부터 4절에 말씀이 분명히 있어요. 창세 전에 우리를 보시면서 하나님께서 너희는 이미 심령이 복을 받은 자들이라고 창세전에 했습니다. 예. 그러면서 우리를 택하사 신령한 복을 이미 주셨다고 했습니다. 신령한 복을 창세 전부터 주셨다고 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복은 여러분들 다 예정된 사람들이고 선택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아마 이 신학적으로 예정론이라든지 선택론을 설명하자면 조금 좀 여러 가지로 좀 의아하신 점이 있어요. 하면 이미 여러분들은 선택된 사람들이고 예정된 사람이라고 에베소서 1장 3절에서 4절에서 미리 벌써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팔복의 선언과 같은 내용의 말씀을 이 성경 자체가 우리에게 미리 다 우리는 구원받고 복받은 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님의 팔복 선언은 조건이 아니고 선언입니다. 그래서 그런데 이 팔복의 제일 첫째 선언이 뭐라고 하셨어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
아멘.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고 제일 첫 번째 선언이 바로 심령이 가난한 자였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는데 심령이 가난한 자, 이 가난은 어떤 가난이냐, 그래서 좀 어렵다, 생활이 어렵다, 가난하다, 그런 가난이 아니고 아주 가난해요. 찢어지게 가난합니다. 그래서 남에게 구걸을 하지 않고 도움을 받지 않으면 살 수가 없어요. 그래서 다니면서 동냥을 하는, 구걸하는 거지라는 말입니다. 거지와 같은 그런 가난한 사람을 여기서 말하는 심령이 가난한 자는 그런 가난한 사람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즉 심령의 가난한 상태는 하나님의 도움이 없이는 아무것도 아님을 철저히 깨닫는 상태를 말합니다.
아멘.
이 말씀 무슨 말씀인가 하면은요. 자, 우리는 내 안에는 모든 것이 죄밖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도움이 없이는 절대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는 존재임을 확실하게 깨달아서 하나님 앞에 전적으로 매달리는 것입니다. 이 찢어지게 가난한 거지가 한 푼 주세요. 도와주지 않으면 저는 못 삽니다. 도와주세요. 매달리는 것처럼 나는 죄인 중에 죄인입니다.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밖에는 나는 살 수 없습니다.
아멘.
나는 죄에서 구원받은 길은 하나님밖에 없으니 하나님 저를 구원해 주시자고 하나님께 매달리는 것, 이게 심령이 가난한 자라는 이렇게 매달리는 심령이 가난한 자, 이런 걸 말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전적으로 매달리는 사람이 심령이 가난한 사람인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제대로 만나면은 누구나 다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현재 어떤 사람은 돈이 많은 부자고 어떤 사람은 돈이 없는 가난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내가 돈이 있고 없고 부자고 아니고 관계없이 현재에 충분하다고 생각하고 만족하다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만족하게 생각하는 사람, 이런 사람이 뭐예요? 이런 사람이 부자죠. 가난해도 부자예요. 마음이 풍족하게 생각하면 만족하게 생각하면. 그러나 반면에 돈이 많은 사람, 부자가 더 돈을 많이 벌려고 자기는 그렇게 돈이 많지만도 남의 것을 빼앗고 착취하면서도 돈을 벌려고 하는 사람, 이런 사람은 부자가 아니에요. 이런 사람이 바로 가난한 사람입니다. 그렇게 많은데도 항상 없는 것 같아요. 남 것을 뺏으려고 하고 좀 더 돈을 가지려고 합니다. 이런 사람은 오히려 가난한 사람입니다. 예, 그러니까 심령이 가난하다는 것은 물질로 인해서 비교를 되는 것도 하거나 또는 평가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이 땅에 살면서 자신이 가진 물질로도 또는 명예로도 또는 사람으로도 권세로도 행복을 채울 수 없다는 것을 인정하는 사람이 심령이 가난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자, 우리가 현재 우리가 사는 세상 현재는 우리나라의 현재 국민소득이 얼마나 돼요?
무려 38,000불에서 4만 불입니다. 엄청나게 잘 살아요. 예? 엄청난 우리나라가 지금 부자 나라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5, 60년 전에 6.25 사변이 되고 났을 때에 참 어렵고 가난했습니다. 그때 우리나라 국민소득이 어느 700불밖에 되지 않았어요. 현재는 지금 4만 불을 돼가 있는데 그때는 700불. 그런데도 그때는 심령이 가난한 자들이 많았어요. 응? 가난해도 그들은 만족해 했습니다. 예, 그런 사람들이 있는가 반면에 지금은 이렇게 4만 불인데도 심령이 가난한 자가 없어요. 실제로 가난한 것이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4만 불이 되는데도 더 수당을 받으려고 하고 더 많은 월급을 받으려고 하고 더 많이 벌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 말씀이 우리에게 어떻게 적용이 되는가? 이것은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상황을 통해서 우리들의 심령이 가난한 자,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자로 만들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멘.
바로 이것이 무엇을 말하는가 하면은 우리가 심령이 가난한 자로서의 완전한 복을 누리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백성 모두를 다 가난한 자로 끌고 가겠다는 것입니다.
아멘.
좀 이상한 말씀이죠. 예? 무슨 말씀이냐면 부자가 돈을 많이 벌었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벌었어요. 그럼 이 사람이 돈을 벌고 난 다음에는 교만해졌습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렸어요. 자기가 잘나서 자기가 잘해서 돈을 버는 자로 교만합니다. 하나님 그거 용서하잖아요. 그래서 그 사람에게 불치의 병을 주거나 교통사고 나서 아주 어려움에 당하게 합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 그때서야 깨달아요. 그래서 아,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하고 회개하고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됩니다. 또 반면에 아주 어렵게 살았지만도 그가 열심히 노력을 해서 하나님 은혜로 아주 고시에도 합격하고 높은 이런 직장을, 좋은 자리에 직장을 가질 뿐만 아니라 사업에 성공해서 돈을 벌었습니다. 이 사람, 아, 하나님께서 내게 이렇게 은혜를 주셔서 도와주셔서 내가 이렇게 훌륭한 사람이 되고 높은 자리에 있고 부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서 하나님께로 돌아와요. 이렇게 하나님은 하나님의 예정된 사람들, 하나님을 사랑하는 택한 백성들은 반드시 심령이 가난한 자로 만들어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복을 받게끔 만들어 놨다는 것입니다.
아멘.
끌어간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이 복을 온전히 누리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백성 모두를 가난한 자로 끌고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냐하면 우리가 심령이 가난한 자만이 우리에게 주신 복을 온전히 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야만이 하나님이 예비하신 복을 받을 수가 있어요.
아멘.
그래서 이 싸움에서 우리가 빨리 항복해야만 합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감사할 건 감사할 줄 알아야 되고 죄를 회개할 줄 때는 회개할 줄 알아야 돼요.
아멘.
그런데 그렇지 못하면 이 싸움에서 항복하지 하나님께 항복하지 않으면 그 사람은 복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복, 이 팔복을 온전히 누릴 수 있는 바로 열쇠는 심령이 가난한 자입니다. 그래서 팔복의 제일 첫째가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너희 것이리라.
아멘. 아멘. 아멘.
심령이 가난해야 됩니다. 이게 바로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을 받는 열쇠입니다.
아멘.
하나님께 늘 감사하고 하나님께 자기의 죄인 된 것을 용서를 바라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예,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사랑과 은혜가 풍성한